안녕하세요. 이천연세스위트 치과병원 치주과 전문의 강명훈 원장입니다. 임플란트 수술 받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긴장 많이 하셨을 텐데 잘 참고 치료 잘 받으셨습니다. 정상적인 치유를 위한 임플란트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즈는 두 시간 동안 지그시 물고 계세요. 거즈를 물려드리는 이유는 압박지혈을 하기 위해서인데요. 임플란트 수술 부위는 보통 다른 수술 부위랑은 다르게 거즈를 꽉 물고 계시면 안 되고 지그시 물고 계셔야 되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그 이유는 임플란트는 뼈에다 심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초기 고정력이 중요한데 잘못 꽉 물었을 때 그 초기 고정력을 깨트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그시 물어주셔야 합니다. 수술 후 피나 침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데요. 뱉으려 하지 마시고 삼켜주셔야 합니다. 피랑 침을 뱉을 때 음압이 발생하는데 그 음압 때문에 잘 아물고 있는 상처 부위가 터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다시 출혈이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나 침은 삼켜주세요. 같은 이유로 빨대를 사용할 때나 담배를 피시는 경우에도 음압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지혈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임플란트 수술 후 저희가 얼음팩을 챙겨 드리는데요. 얼음팩을 십 분 정도 대고 계셨다가 십 분 정도 떼었다가 다시 십 분 정도 대셨다가 이걸 지속적으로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삼 일 후에는 더 이상 얼음찜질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처방된 약은 특별한 통증이 없으시더라도 용법대로 끝까지 복용하시길 바랍니다. 되도록이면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 주세요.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면 수술 부위가 더 붓고 피가 날 수 있습니다. 수술 부위가 붓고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심한 운동이나 목욕, 사우나 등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.
수술 부위는 만지거나 들추시면 안 됩니다. 수술 부위가 잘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보시면 손가락에 균이 많기 때문에 감염의 우려가 있습니다. 저희가 괜찮다고 할 때까지 수술 부위는 칫솔질을 하지 마시고 가볍게 가글로만 헹궈주세요. 그 주변의 인접 치아는 부드러운 칫솔로 칫솔질을 해주셔도 됩니다. 술, 담배는 적어도 실밥을 제거하는 날까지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술을 드실 경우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염의 우려가 있을 수 있고요. 담배를 피실 경우에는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라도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. 첫 번째는 흡연하실 때 음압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지혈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술 부위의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져야지만 수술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, 담배를 필 경우에는 혈액순환을 막기 때문에 치유가 더디게 일어나고 수술 부위 봉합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최소한 실밥을 제거할 때까지는 담배는 절대 피우시면 안 됩니다. 경우에 따라서 임플란트 일 차 수술을 한 경우에 수술 부위에 은색 단추를 달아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. 보통 이 차 수술 때 달아드리지만 고정력이 좋은 분들이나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 식립을 하는 분들은 은색 단추를 달아드립니다. 그것을 혀로 만지거나 혹시라도 그쪽으로 음식물이 들어갔을 때 그 부위로 강한 힘을 주거나 식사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초기 고정력이 깨질 수 있습니다. 만에 하나 그 부분이 풀리실 경우에는 치과에 전화를 주시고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. 수술 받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푹 쉬시고 소독 받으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